안녕하세요. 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넷플릭스를 통해 볼 수 있는 집에서 보기 좋은 영화 다섯 편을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넷플릭스 영화 추천 첫 번째 작품은 나이브스 아웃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구 년 개봉한 추리, 스릴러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삼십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이 편인 나이브스 아웃 글래스 어니언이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에 삼 편이 개봉할 예정인 작품입니다. 다니엘 크레이그, 크리스 에반스, 아나 데 아르마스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할런은 유명 추리소설 작가로 팔십오 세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할런은 팔십오 세 생일에 큰 결심을 하며 지금까지 가족들에게 해주었던 지원을 끊기로 결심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지원으로 인해 가족들이 자신의 꿈이나 능력을 제대로 펼치지 못하고 자신에게 너무 속박당해 있거나 돈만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느껴서입니다. 할런은 각자가 가진 이유에 맞게 명분을 내세우며 지원을 끊겠다고 선언하고 자신이 아끼는 그리고 언제나 자신의 말동무가 되어주는 간병간호사 마르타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 할런은 스스로 목을 칼로 그어 사망한 상태로 발견되고 경찰은 이 사건을 자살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익명의 의뢰를 받은 유명한 탐정 블랑이 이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나타나고 경찰은 블랑의 유명세를 통해 블랑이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게 됩니다. 블랑은 자신에게 익명으로 의뢰를 해온 이유와 이 사건에 숨겨진 진실을 알기 위해 거짓말을 하며 구토를 하는 희귀 증세를 가지고 있는 마르타와 함께 이 사건을 조사해 나가게 됩니다. 영화 나이브스 아웃은 고전 추리소설을 읽어나가는 듯한 재미와 함께 다양한 복선을 통해 장르의 재미를 잘 살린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추천 두 번째 작품은 돈룩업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이십일 년 제한 개봉과 함께 넷플릭스 공개가 이루어진 에스에프 블랙 코미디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삼십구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앤트맨의 각본과 빅쇼트의 감독을 했던 애덤 맥케이 감독의 작품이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제니퍼 로렌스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천문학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 케이트는 새로운 혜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지도교수인 랜달은 케이트의 발견을 축하해주며 함께 혜성에 대한 조사를 시작합니다. 케이트와 랜달의 기쁨은 얼마 지나지 않아 끝나버리는데 그 이유는 케이트가 발견한 혜성이 지구와 충돌하게 된다는 결과값 때문입니다. 케이트와 랜달은 반복해서 계산을 해보지만 결과값은 변하지 않았고 두 사람은 그 사실을 나사에 보고하게 됩니다. 나사 역시 두 사람과 같은 결과값을 얻게 되고 그 사실을 곧장 백악관에 보고하게 됩니다.
백악관에서는 케이트와 랜달을 부릅니다. 현재 대통령인 제이니는 두 사람의 발견과 결과값에는 관심이 없고 당장의 정쟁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트와 랜달은 이 위기 상황을 대중들이 알아야 정부가 다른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생각하고 방송에 출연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 방송조차도 케이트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서 상황은 점점 답답해져만 갑니다. 영화 돈룩업은 일부 정치인, 언론인, 대중들의 부정적이고 편협한 모습을 잘 그려내며 독특한 재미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추천 세 번째 작품은 공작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팔 년 개봉한 첩보, 스릴러, 시대극 장르의 작품입니다. 실제 사건을 모티프로 한 작품이며 런타임은 백삼십칠 분, 등급은 십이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비스티보이즈, 범죄와의 전쟁 등의 윤종빈 감독의 작품이며 황정민, 이성민, 조진웅, 주지훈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안기부는 북한의 핵개발에 맞춰 북한의 핵시설을 파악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상황을 만들어 나가거나 통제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군정보사령부 소속의 공작관 박석영을 스카웃하고 그에게 완전히 새로운 신분을 만들어 대북작전에 투입합니다. 박석영은 작전을 위해 술과 도박에 빠져 살고 인간관계를 망쳐가고 가족에게 피해를 입히면서 기존의 삶을 완전히 파괴하고 재기를 위해 가족을 위해 돈이 될 만한 사업에 몰두하는 대북 사업가라는 새로운 신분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박석영은 북한의 외화를 관리하는 실세인 리명훈에게 접근해 대북 사업을 진행하면서 북핵 시설에 접근하라는 명령을 충실하게 수행하기 위해 목숨을 걸어가면서 북한의 테스트를 통과해 나갑니다. 마침내 박석영이 리명훈을 만나고 함께 사업 이야기를 하며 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시점에 남한에서 선거를 앞두고 변수를 만들어내면서 박석영도 작전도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영화 공작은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이 작품만의 첩보 스타일 속에서 정치인, 권력자들의 어두운 속성을 잘 그려내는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추천 네 번째 작품은 조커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구 년 개봉한 범죄, 드라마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이십삼 분, 등급은 십오 세 이상 관람가입니다. 행오버, 스타 이즈 본의 토드 필립스 감독의 작품이며 호아킨 피닉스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디씨의 악당인 조커가 악당이 되는 과정이 그려지는 작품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의 고담시는 빈부격차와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고담시에 살고 있는 아서는 코미디언을 꿈꾸며 현재는 광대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서는 정신병을 앓은 적이 있으며 현재도 갑자기 웃음이 터지는 증상과 심리적인 문제로 지속적으로 상담을 받고 있으며 약도 먹고 있습니다. 아서는 광대로 일하던 중 청소년들에게 물건을 빼앗기고 구타까지 당하게 됩니다. 아서는 그 사건으로 인한 물건 손상과 일하지 못한 시간에 대한 배상까지 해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그런 아서의 상황을 들은 같은 곳에서 일하는 랜들은 아서에게 강매하듯 총을 떠넘깁니다. 아서는 그 강매를 피하지 않고 그냥 받아들입니다. 아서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정신병 때문에 가질 수 없었던 강력한 무기인 총이 자신의 손에 들어오는 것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서는 총이 자신의 손에 들어오자 총의 강력한 힘에 취하게 되고 그 힘이 자신의 힘인 것처럼 느껴지게 되며 언제 어디서나 총과 함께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소아병원 행사에서 총이 노출되며 문제가 생기는데 아서에게 총을 강매한 랜들은 모른 척하며 아서가 모든 책임을 지고 잘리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술에 취해 여성을 추행하려던 남자들과 시비가 붙게 된 아서는 총을 사용하게 되면서 새로운 상황과 새로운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영화 조커는 조커라는 악당의 탄생을 인상적으로 다루며 사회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작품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추천 다섯 번째 작품은 녹터널 애니멀스입니다. 국내 기준 이천십칠 년 개봉한 스릴러, 복수 장르의 작품입니다. 런타임은 백십육 분, 등급은 청소년 관람 불가입니다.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이며 에이미 아담스, 제이크 질렌할, 마이클 셰넌 배우가 주연으로 출연합니다. 수잔은 주변에서는 완벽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자신만의 갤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남편인 사업가 허튼과 함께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잔은 자신의 현재가 어딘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현재의 전시도 그렇고 다음 예정 전시도 그렇고 사업에 막힘이 생겨 일로만 바쁜 허튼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그렇게 불만족스러움이 가득한 수잔에게 소설가를 꿈꿨던 전 남편 에드워드가 보낸 우편이 도착합니다. 그 우편은 에드워드가 완성한 새로운 소설로 야행성 동물을 뜻하는 녹터널 애니멀스라는 제목입니다. 수잔은 불면증을 겪는 시간 동안 에드워드의 소설을 읽으며 그 소설에 점점 더 빠져들게 되고 우연한 상황 속에서 현 남편 허튼의 불륜 사실을 알게 되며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영화 녹터널 애니멀스는 이 작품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독특한 복수극을 정크하게 그로테스크하게 표현한 개성 있는 작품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